오늘은 전 세계에서 성금요일로 지켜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한 날로 기념되고 있습니다. 시카고의 기독교 신앙인들은 성금요일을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인터뷰했습니다.
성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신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 예수님 저도 그런 사랑 받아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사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재헌신하는 그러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사람의 힘으로 힘든 게 이 중독을 끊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예, 어, 우리 자녀들이 정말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고, 우리 부모님도 역시 정말 은혜 받은, 은혜 받고 그 십자가 어, 지신 예수님이 그 십자가가 헛되지 않는 거고, 얼마나 그 귀한 보혈의 피를 우리 때문에 흘려주셨는지 그것이 저희들 가슴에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고난주간을 맞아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묵상을 계속 해왔는데 어, 묵상을 하는 가운데 되게 집중되지 않고 그럴 때가 많았는데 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의 그런 육체적인 고난보다는 어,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되신 그분께서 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어, 수난을 당하셨는지 그 이유를 더욱더 말씀을 통해서 어, 더 묵상하고 나아갈 수 있는 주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
한 끼 두 끼 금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사회에 살, 세상에 살면서 어, 정말 예수님 닮아가는 어, 뭐 시기, 질투, 음모 뭐 이런 나쁜 종류의 금식을 하기를 정말 제 자신도 어, 작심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되기를, 선량하게 되기를 어, 마음먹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금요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순전히 저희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희생하셨는데요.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그 희생에 조금이나마 돌려드리는 삶으로 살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어, 성금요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공로를 조금이나마 생각하고 돌려드릴 수 있는 어, 그런 삶으로서 우리가 지키고 보냈으면 참 좋겠습니다.